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전도자를 통해서 우리가 받을 응답들을 말씀으로 주시고 또 한 주간 인도받을 메시지의 방향을 주셨는데 사랑하는 공무원 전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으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117만 공무원 살리는 말씀의 역사가 체험되어지는 한 주간 되게 하시고 무너져가는 모든 것을 회복하는 복된 걸음이 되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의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도록 성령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매주마다 우리가 토요일과 주일날 목사님을 통해서 메시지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메시지를 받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못 누리겠죠. 마태복음 21장에 보면 43절, 40절에 보면 왜 지금 이스라엘 종동하고 이스라엘하고 하마스하고 전쟁이 생기냐니까 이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더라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달았겠죠. 근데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자기들이 참소해 죽였던 세례 요한과 같이 선지자로 여기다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못 받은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왔냐니까 그 44절부터 읽어보면 사람이 돌 위에 떨어지면 깨지겠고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 사람을 가루로 만들어서 흩어버릴 거다. 그러면서 앞에 보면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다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만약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더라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고 세계 복음하는 데 쓰임 받았겠지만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왔는데도 예수님을 거부했죠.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거부한 사람들은 깨지는 거고 복음을 막는데 앞장섰던 사람들은 가루가 되어서 흩어진다는 이 말이 마태복음 21장에 나옵니다.
제가 왜 이 말 하냐면 많은 분들이 토요일과 주일날 말씀을 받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아니하고 목사님이 주시는 토요일날 주일날 메시지로 받기 때문에 기록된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데 이 역사를 못 누리다 보니까 어찌 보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메시지를 들어도 감흥이 없고 힘이 안 나고 응답이 안 오는 거죠. 이번 주간의 메시지를 간략하게 정리하면 우리에게 하나님은 완전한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한 복음이잖아요. 그 말씀에서 말하는 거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완전 기도가 뭐냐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것을 누리는 것이 완전 기도입니다. 완전한 복음을 가지고 완전한 기도가 24되면 두 가지 응답 오겠죠. 첫 번째는 내가 삶의 전도망대로 세워집니다. 내가 전도망대로 세워지니까 당연히 후대 살릴 전도망대로 세워집니다. 그러면 오늘 산업선교와 핵심 메시지 서론에서 말씀하셨던 24 기도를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 첫 번째 중요한 기도는 하나님과 나의 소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나와의 소통을 하는 이유가 뭐냐니까 하나님과 내가 소통이 되어지면 그리스도로 일곱 망대가 세워집니다. 그게 뭐냐니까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그리스도로 통해서 불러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세계 복음화 속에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지 나를 찾게 됩니다. 그럼 나를 찾으니까 당연히 오는 응답은 일곱 명의 렘넌트가 누렸던 성경에 있는 응답이 그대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 말씀이 우리가 이 응답을 받아야 내가 누군지를 알고 이 말씀 속에 기록된 응답을 내가 누릴 때 힘이 생기고 증인이 되니까 가만히 있어도 세계화된 응답이 문이 열릴 거다. 이게 나를 찾을 때입니다. 두 번째 기도가 뭐냐니까 보좌의 능력과 축복으로 세상 또는 내가 있는 현장과 소통이 되어지면 일곱 여정이 보일 거다 그랬죠. 무슨 말이냐면 보좌의 축복과 능력으로 하나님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이 축복을 내가 있는 현장에서 기도로 누리게 되면 누리는 그 시간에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237 살릴 응답의 문이 열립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니까 내가 있는 현장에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발견됩니다. 절대 계획이 발견되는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발견되어지니까 그게 오직이지요.
하나님이 이 계획을 이룰 사람을 만남을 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게 유일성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현장의 사람을 살리고 현장의 흐름을 바꾸는 재창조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목사님 뭐라 말씀하시냐니까 이 축복을 누리면 절대 불가능한 현장에 하나님이 행하실 절대 가능이 보일 거다 이랬거든요. 이게 두 번째 기도입니다. 세 번째 기도는 뭐냐니까 시공간 초월의 기도를 해라. 영적 사실을 깨닫고 영적 비밀을 가지고 그러면 전무후무한 응답이 보일 거다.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이 전무후무한 응답을 찾는 세 가지 이정표가 뭐냐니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입니다. 여러분이 내가 누군지를 알고 하나님의 계획을 놓고 기도하다 보면 반드시 문제와 환난과 고난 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속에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전무후무한 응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세 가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당연, 필연, 절대라는 눈을 가지고 현장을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갈보리산의 언약 가지고 보면 복음을 전하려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려고 기도하는데 응답 오기 전에 핍박과 환난과 문제가 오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미 십자가에서 끝내놓았기 때문에 문제는 아니죠. 그러면 하나님 왜 문제를 주십니까? 하나님의 나라 이룰 미션이 있고 이룰 사람을 만나야 되니까. 그 필연적인 만남 때문에. 뭐 때문에 우리가 이 사람을 찾아야 됩니까? 현장에 마가다락방에 났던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여정을 가게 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천지개벽, 그 말이 뭐지요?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누리게 되고 그 응답 누릴 사람을 세우는 영원한 응답을 그 현장에서 찾게 됩니다. 이게 사실은 24 기도의 비밀이죠. 그러면 두 번째 중요한 키가 뭐냐니까 이 세 가지를 놓고 계속 24 기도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묵상입니다. 여러분 토요일과 주일날 받은 말씀을 놓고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모든 걸 멈추고 제한된 집중, 그게 묵상 기도입니다. 단순하게 받은 말씀 묵상하는 게 아니고 목사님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제한시키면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게 있다는 게 보인다. 무슨 말이냐니까 내 삶의 현장에서 5분만이라도 내 생각과 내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는 걸 찾기 위해서 집중해서 제한된 집중을 하게 되면 그때 오는 응답이 세 가지입니다. 내 삶에 내가 망대로 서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것을 누리다 보니까 누군가에게 전달하겠죠. 그 응답이 후대를 전도망대로 세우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세 번째 중요한 키가 뭐냐면 이 묵상의 기도를 통해 계속 응답받아가다 보면 어떤 응답을 발견하게 되냐니까 내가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 속에 들어가는 응답을 보게 됩니다. 나는 7가지 절대 망대와 7 여정과 3가지 정표를 가지고 24 기도하는데 그것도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잠깐이라도 제한된 집중을 통해서 묵상하는데 어느 날 뒤를 돌아보니까 내 인생과 삶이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 속에 들어와 있다는 게 보일 겁니다. 여기까지 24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네 가지 응답을 받게 되는데 간략하게 토요일 핵심을 정리하면 여기까지 계속 기도가 되어지면 여러분이 현장에 가보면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응답을 보게 되고 그 응답을 통해서 현장에 되어지는 전도운동이 무엇인가를 누리게 됩니다. 그게 후대 살리는 전도망대의 비밀입니다. 여러분이 이 응답을 받아야 렘넌트들에게 말씀 성취의 증인으로 서서 후대를 살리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만약에 렘넌트 공무원들이 이 축복의 기도를 계속 누리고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가 버리면 렘넌트 7명이 받았던 응답을 그대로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부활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메시지로만 듣는 게 아니고 현장에 가서 실제로 봐야 되는데 이걸 보는 눈이 사실 24 기도가 되어져야 돼요. 그러면 핵심 메시지는 어떤 답이 나옵니까? 이번에 학원 메시지였는데 렘넌트의 메시지인데 저는 기도 제목이 잡히더라고요. 제목이 24 기도가 뭐냐는 거예요. 아까 말했던 세 가지 기도를 가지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가 버리면 여러분 24 기도가 되면 하나님 주시는 응답이 뭐냐? 완전 복음으로 결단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 생각이 필요 없어집니다. 내 계획이 필요하냐? 없어집니다. 말씀을 따라가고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응답, 문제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역사, 이걸 따라가기 때문에 내 생각과 내 계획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 만나면 용서할 수 있습니다. 왜요? 내가 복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쓰시는데 어려움을 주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조차도 문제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뭡니까? 병든 자를 치유하게 되고 영적 문제 많은 엘리트들도 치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결론이 뭐가 나옵니까? 우리가 이 24 기도하다 보면 후대를 위해서 세 가지 뜰을 만드는 게 아니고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현장에. 그러면 마지막 흩어진 자의 메시지는 뭡니까? 우리가 지금 누릴 시간표가 뭐냐 말할 때 목사님 세 가지 얘기하셨죠. 구약시대는 일곱 재앙 올 때마다 복음 가진 렘넌트를 세웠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표현하면 렘넌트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것은 재앙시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복음을 회복하는 것이 첫 번째 시간표죠. 두 번째는 뭡니까? 신약시대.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세 가지 정표. 복음을 전달하는 것이 신약시대의 시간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말세시대는 어떤 시간표입니까? 모든 족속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해야만 끝이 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237 5천 종족이 어찌 보면 말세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시간표죠. 그래서 목사님 이런 얘기했습니다. 교회와 전도를 놓고 24 기도하는 종들이 많이 일어나야 된다. 정말 순수하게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는 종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역사를 일으키고 많은 응답을 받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24 기도가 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번에 우리 집중훈련을 통해서 역사와 응답보다는 정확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가서 정말 117만 공무원을 놓고 24 기도하는 그런 제자들이 일어나는 것이 이번에 가장 중요한 응답이겠죠. 그러면 위성 1부, 2부는 간략하지요. 우리가 이 응답 받는데 환난과 고난과 시험이 안 오겠습니까? 옵니다. 여러분이 성경적인 전도운동을 하게 되면 반드시 환난과 고난, 시험, 핍박, 누명 오게 됩니다. 그러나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는 그 고난이 왜 오는지 알고 왜 환난이 오는지 알고 왜 핍박이 오는지 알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위성 2부는 뭡니까? 우리는 말세시대 증인입니다. 앞으로 엄청난 재앙시대 올 건데 2, 3, 7, 5천 종족이 왔을 때 우리 공무원 선교국에도 뭔가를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보여줄 수 있는 이제 그 응답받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게 지금 우리가 누릴 가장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를 사람의 말로 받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교회 강단의 메시지를 목사님이 주일날 주시는 메시지 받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 말씀의 역사를 통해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무엇인지를 현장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이 축복을 우리 공무원 전도자들이 최고로 누리는 축복이기를 원하고 3주간의 집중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어떻게 117만 공무원 살리는지 이 응답을 확인하는 여정으로 승리하는 축복이 있는 우리 공무원 전도학교 참여하는 제자들과 또 함께하는 모든 전도자들이 이 응답을 회복하는 집중훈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윤 장로님 잠깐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이번 주부터 지회별로 공선국 하반기 자체훈련이 진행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우리 현장에서 어떻게 성취되고 있는지 점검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 전화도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일은 지도 목사님들과 우리 지회장 임원님들 기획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두 가지만 같이 기도하고 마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유 목사님을 만나고 또는 면담도 하고 이제 그런 일이 있겠죠. 뭐 박가나 렘넌트나 또 박치성 렘넌트나 또 김세정 집사님처럼 이제 앞으로 핵심이 순회하다 보면 이제 저희들도 언젠가 한 유 목사 만나 면담하겠죠. 근데 저는 그런 마음 들더라고요. 목사님을 만나서 면담해도 우리가 언약 잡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을 못 받습니다. 매주마다 전도학교를 통해 주는 메시지를 붙잡고 우리가 메시지 듣는 걸로 끝나지 말고 한 주간 삶 속에 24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절대 불가능한 공무원 현장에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것을 확인하고 누리는 우리 전도자들 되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이번에 집중훈련을 통해서 모든 참여하는 공무원 전도자들이 현장에 망대가 세워질 때까지 집중을 통해서 이제 사실적으로 117만 공무원 살리는 우리 공무원 선국이 되도록 역사해달라고 합심을 한 번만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세계 복음을 이루고 계시는데 사랑하는 공무원 전도자들이 토요 핵심과 주일 강단과 위성 1부 2부 말씀을 들을 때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로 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언약을 약속으로 붙잡고 24 기도 속에 세계 복음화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117만 공무원 살릴 공무원 전도제자로 또 전도제자의 서밋으로 왜 나를 거기에 두셨는지, 내가 누구며 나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의 망대를 세우는 응답을 주시고 이번에 3주간 집중훈련을 통해서 사랑하는 공무원 전도자들과 렘넌트 공무원 제자들이 말씀 그대로 응답을 누리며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함으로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살아 역사하는 말씀으로 우리 삶 속에 체험되게 하시고 말씀 성취의 목격자가 되어서 후대 앞에 누구를 만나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117만 공무원을 통하여서 237 나라의 재앙을 막고 237을 살리는 세계 복음화의 주역으로 설 수 있는 우리 공무원 선교국 되도록 붙들어 주시고 이 3주간의 훈련이 우리 인생을 바꿀 만큼 축복된 시간표가 되게 하시고 모든 공무원 전도자 때문에 섬기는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 공무원 현장에 하나님 원하시는 망대가 세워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매주마다 전도자를 통하여서 우리가 한 주간 기도할 제목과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방향을 알게 하시고 함께 말씀 받고 24 기도 속에 들어가도록 이번 한 주간 3주 집중 훈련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현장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갈급하게 예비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답을 찾아 헤매고 있는데 아무도 말하지 아니하고 망대를 세우지 아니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재앙과 저주 속에 멸망의 길을 택하고 있는데 이번 3주간의 집중훈련이 우리 인생을 바꾸고 우리의 삶 전체를 뒤집을 만큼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하고 누리는 최고의 시간표가 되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말씀 그대로 응답을 누리며 말씀 성취의 목격자가 되어서 후대를 살릴 전도 망대를 세우고 렘넌트 공무원들을 망대로 세워 국가의 재앙을 막고 흐름을 바꾸며 237 나라를 복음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공무원 전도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